만약에 저라면요, 회당 팔십만 원, 회당 백만 원, 회당 백오십만 원 이런 비용을 주고 레슨을 받는데 개를 방법을 가르쳐 준다든지 이런 식의 수업이 진행이 되는 거라고 하면은 저라면 사실 계약을 하는 걸 좀 더 고려를 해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긍정강화 트레이닝 방식 채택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팁들을 고려를 하셔서 제대로 긍정강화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곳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려인이 호구가 되지 않는 멍꿀팁을 공유하는 시간, 레대표의 호갱구조대입니다. 오늘 주제는 반려견 교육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합리적이고 납득이 가능한 교육비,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해야 되는 것일까? 이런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어, 일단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당연히 뭐 동물병원이라든지 트레이닝 센터, 미용실 모두 다 가격이 다를 수밖에 없고 또 달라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서비스 품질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니까요. 그리고 해당 전문가가 자신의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만한 돈과 시간을 투자를 했고, 그 전문가가 지불한 돈과 시간을 내가 다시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얼마든지 가격 달라질 수 있고 지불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요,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에 비해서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전문가의 전문성입니다. 만약에 저라면요, 회당 팔십만 원, 회당 백만 원, 회당 백오십만 원 이런 비용을 주고 레슨을 받는데 페트병, 신문지를 들고 와서 개를 겁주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든지, 강아지 목줄을 들어 올려서 문제 행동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라 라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든지 한다면 이 훈련이 도대체 어떤 과학적인 근거가 있고 또 부작용은 없는지, 있다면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꼼꼼히 물어봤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런 식의 수업이 진행이 되는 거라고 하면은 저라면 사실 계약을 하는 걸 좀 더 고려를 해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저는 어떤 방식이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추후에 주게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약을 조금 보류를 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냥 듣는 이런 정보들 말고 개의 행동이나 심리 그리고 트레이닝 이런 거에 대해서 체계적인 지식을 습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정보가 득이 되는지 해가 되는지 이거를 아주 잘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유튜브 채널에서도 그렇고 여기서 트레이닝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보호자님 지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개가 어떤 방법으로 학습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부작용이 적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것과 관련한 과학적으로 검증된 이론적인 배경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어쨌거나 당장에 이런 지식들이 갖춰지지가 않아서 트레이너 찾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한다면 조금이라도 팁이 될 만한 내용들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적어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시면 위와 같은 상황을 예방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내 개가 정말 제대로 된 긍정강화 방식의 교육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어떤 것들을 고려를 하셔야 하는지 그 팁을 먼저 하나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교육을 계약하기 이전에 보호자님들께서 꼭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긍정강화 트레이닝 방식으로 내 개를 교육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일단은 이것을 먼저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개가 트레이닝을 받게 될 이곳에서는 리마 규정을 준수하시나요? 라고 물어봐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긍정강화 방식을 고수하는 트레이너라고 한다면 이 리마 규정을 철저하게 따를 것이기 때문이에요. 어, 이 리마 규정은요, 모든 긍정강화 트레이너들이 어떤 인도적이고 효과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결정을 하는 지침이 되는 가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대로 이 긍정강화 방식을 실천을 하려고 하는 교육기관이나 트레이너라고 한다면 아마 이 리마 규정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이 humane hierarchy, 이 계층도를 제대로 따르려고 노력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첫 회차 교육부터 곧바로 처벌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humane hierarchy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이 바로 처벌이기 때문이에요. 이 계층을 제대로 지키면요, 정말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그 이유가 가장 마지막이 처벌인데, 여기가 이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목줄 사용하거나 안 돼! 하면서 큰 소리를 낸다든지, 페트병이나 신문지를 사용을 해서 바닥을 쿵쿵쿵 쳐서 강아지를 놀라게 만든다든지, 강아지가 혐오스럽다라고 느끼는 자극을 사용을 해서 특정 행동의 빈도수를 낮추는 그런 방식이에요. 사실 여기 exit 원부터 exit 포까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 이거를 트레이너의 역량이나 기술적인 부분이 좋다면 이 안에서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방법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일 번도 고려해봤는데 안 됐고, 이 번, 삼 번 다 해봤는데 안 됐고, 사 번 안 됐고, 여기 <laughs> 주의해야 되지만 해결이 안 됐고 하면은 그러면 처벌을 사용해도 되냐? 이게 아니에요. 내 역량을 의심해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족해서 지금 이 안에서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다른 전문가한테 토스를 해라, 또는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라, 이렇게 이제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계층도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 고려해야 할 사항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반려견의 건강 상태예요. 영양이나 신체적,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 때문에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 건 아닌지 반드시 검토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반려견이 몸이 아픈 경우에도 얼마든지 공격성을 보일 수가 있어요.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더라도 호르몬 질환 또는 뇌질환 이런 것들이 반려견의 문제 행동을 얼마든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수의사와의 협업이 필요하죠. 그래서 사실 저희도 많이 또 진료로 보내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건강에 만약에 문제가 없다라고 판명이 된 경우에는 exit 투로 넘어가는 거죠.
이제부터는 선행 사건을 관리를 하기 시작을 해요. 여기에서 미용을 거부한 강아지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선행 사건을 관리한다는 건 이 사건을 발생시키는 그 원인 사건 자체를 제거한다는 뜻이에요. 빗질을 싫어한다 라고 하면 빗질을 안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문제가 어때요? 당장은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강아지들, 푸들이나 비숑 이런 친구들 빗질 평생 안 하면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엑싯 투 선행사건 관리에서도 어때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그제서야 우리가 좋아하는 긍정 강화 방식의 트레이닝 방법으로 개에게 칭찬과 보상을 통해서 어 이거 괜찮은 거야 라고 알려주는 걸 하는 거죠. 그 다음번 엑싯 포 뭐 나머지 것까지는 설명을 하면 너무 이제 길어지고 티엠아이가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진짜로 반려견한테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식의 트레이닝 통해서 이 문제 행동 해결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해볼 수 있는 게 진짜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 안에서 충분히 좀 노력을 해보고 싶다, 처벌부터 당장에 사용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 규정, 이 humane hierarchy를 따르는 전문가를 찾으시는 것이 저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번째 팁은요, 여러분들이 교육을 계약하기 전에, 그러니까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셨으면 하는 것들인데요. 만약 일 대일로 레슨이 진행이 되는 거라고 한다면 트레이닝 비용에는 보편적으로 차징되는 비용들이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첫 번째는 문제 행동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을 하고 솔루션을 제공을 하는 비용. 그리고 두 번째는 교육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에 대한 시간. 이것도 전문가가 시간과 지식을 쓰는 거기 때문에 트레이닝 비용에 이런 것들이 또 들어있고요. 세 번째로는 반려견 트레이닝에 필요한 시설이나 교구, 추가 인원 이런 것들에 대한 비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전문가가 보호자를 지도하기 위해서 교육 자료를 아마 만들 거예요. 필요하다면 그럼 그 부분에 대한 시간과 노력 그리고 전문성 이런 것들이 녹아 들어 있는 거죠. 그리고 추후에 사후 관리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바로 따져보셔야 할 것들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 트레이너가 나랑 내 반려견의 문제 행동을 수정하기 위해서 도대체 어떤 목표를 가지고 교육 계획을 수립했는지, 나랑 이제 교육 계획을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당일날 진행하는 교육에서 이 트레이너가 어떤 수업 목표를 갖고 있고 나 어떤 방식으로 나랑 내 반려견을 가르쳐 줄 건지, 반려견 트레이닝에 필요한 교구나 보호자 지도에 필요한 뭐 자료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충분히 좀 준비를 했는지, 물론 수업 주제에 따라 없을 수도 있겠지만요. 이 교육 받은 이후에 사후관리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검토를 해보시고 교육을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고려해야 할 사항은요, 이 비용에 이 트레이너의 능력과 자질이 합당한가, 요거는 좀 검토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트레이너의 지식과 기술 수준에 따라서 같은 비용과 시간 투자했을 때 성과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laughs> 트레이너들도 트레이너들마다 또 잘하는 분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는 뭐 미용이나 몸이 만져지는 것 이런 부분에 대한 뭐 문제행동 예방하고 수정하는 일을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만큼은 정말 자신이 있지만 사실 agility, dog fitness 이런 분야는 자신 없습니다. 저희가 제대로 깊이 있게 아주 그 사람들만큼 공부를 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경험도 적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분야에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타 트레이너랑 협업을 통해서 어, 정말 이 친구가 왔을 때 가장 돈 낭비, 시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는 최적의 루-, 루트를 안내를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것은 어, 내 개가 갖고 있는 문제 행동이 어떤 분야에 맞는 문제 행동인가, 이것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트레이너가 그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경험, 어느 정도의 지식, 어느 정도의 기술 수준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지 검증을 좀 하실 필요가 있는데 사실 쉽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그나마 쉽게 알 수 있는 건 사실 그런 거예요. 그분의 포트폴리오, 그쵸? 그분이 운영하는 뭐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 트레이너가 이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경험과 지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도 대략적으로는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취득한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단은 볼 필요는 있겠죠. 트레이너랑 트레이닝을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은 이 트레이닝 비용에는 어떤 서비스가 포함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서비스는 포함이 안 되는지, 이 트레이닝의 부작용이나 리스크는 없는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 트레이닝은 도대체 어떤 근거를 기반으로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추가될 수 있는 비용은 없는지, 전문가의 자질과 해당 분야에 대한 지식과 경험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리마 규정을 준수하는, 어, 제대로 된 긍정강화 트레이닝을 하는 곳인지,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트레이너가 친절한지 아닌지, 나랑 티키타카가 잘 되는지 아닌지는 사실 나중 문제예요. 이 트레이너가 내 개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득이 될 수 있는 트레이닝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리고 보호자를 티칭할 수 있는 스킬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래서 나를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 개의 상태, 그리고 나의 상황, 그리고 이 문제 행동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맥락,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문제를 창의적으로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트레이너가 좋은 트레이너가 아닐까 싶습니다. 비싸다고 해서 무조건 여긴 나쁜 곳이야 도 아니고요. 비싸니까 무조건 그만한 값을 할 거야 도 아닙니다. 이런 인식 자체를 버리시고 정말로 나는 처벌 사용하지 않고 긍정강화 트레이닝 방식 채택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런 팁들을 고려를 하셔서 제대로 긍정강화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곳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돈 낭비, 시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는 멍꿀팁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